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봤어, 봤어, 봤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있어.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할 미니게임은요, 바로 바스티온 궁극기 대전. 자, 각 팀에 한 명씩 로드호그로 둘 거예요, 여러분들. 로드호그로 두고 이 바스티온들이 그 로드호그로 때려가지고 이제 채, 궁극기를 채운 다음에 상대방의 바스티온을 전멸시키는 그 팀이 오늘 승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죠?
예.
자, 출동이야! 자, 여러분 첫 번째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면은 우리 팀 이렇게 있고요. 상대 팀은 저기 공격, 아, 수비 진영 저쪽 있어요.
오케이.
각 팀에 이렇게 로드호그 한 명씩 있고요. 자, 로드호그 때려가지고 네, 그렇죠.
주유소 있어, 주유소.
이렇게 여기서 어, 궁극기 채운 다음에 다시 가면 됩니다. 전장으로. 자, 그럼 갑니다.
맞땅이요.
자, 첫 번째 경기 출동이야.
갑시다, 여러분.
출동이야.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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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우리 팀 삼팔선 하죠, 삼팔선.
어이구 무서워.
딱 거기 딱 그, 딱 그 라인 지키면서 아, 국경 넘어오는 거 전차 쏴버려요.
아, 여기서 다 쓸어 담으면 돼요, 여러분들. 대, 야, 기부야.
어?
기, 기부야.
왜?
대표 먹고 갈래? 대표 먹고 갈래? 대표 먹고 갈래? 대표 먹고 갈래? 대표 먹고 갈래?
갑시다! 전쟁이야!
벨로야!
어이구!
안 돼! 뒤치기 당했어! 대표 먹고 갈래? 대표 먹고 갈래? 대표 먹고 갈래?
갑시다!
갈래?
어이구!
전쟁이야!
어이구!
벨로야! 안 돼!
어이구!
뒤치기 당했어!
어! 어!
전쟁이야!
아, 벨로 죽일 수 있었는데.
오!
어! 어!
아, 아깝다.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 뭐야, 뭐야.
우리 팀, 어, 어떻게 된 거야?
오프님이랑 나랑 살았어.
우리 팀 힘내라. 오프님 힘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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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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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와, 긴,
델로님 화이팅!
김 잘수 잘수.
우리 팀 화이팅!
오프님 힘을 내셔야 돼요. 오프님.
긴장감 오진다.
우리, 과연 그들의 운명은? 오, 구호 소리 들린다.
어디야?
어디지?
아!
오오오. 오, 체력 갔다, 체력 갔다. 오, 뭐지? 수비했어, 수비했어, 수비했어.
아!
오오오오. 자, 지금 궁극기 없어요.
아이고, 궁극기 끝나셨나봐요.
지금 또 구호, 오프님 궁채로 간다. 오프님 궁채로 간다. 자, 오프님 여러분들.
해봐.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 오프님으로 말하자면은 그랜드마스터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랜드마스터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아직 희망이
와우.
그마의 힘을 보여줘.
있어요. 자, 그랜드마스터. 자, 지금 또 궁극기 채워서.
미니게임에 그마가 어딨어? <laughs>
인정, 인정.
<laughs>
미니게임 랭커는 따로 있다고!
야, 지금 델로하고 저기 누구누구 남았어요, 그러면은?
우리 델로.
델로만 남았어. 일 대일이야?
어?
일 대일, 일 대일.
어허.
대박.
오, 화이팅, 화이팅.
대박. 남자 대 남자야.
아니, 어디 계신 거지?
돌리님,
남자 대 남자.
오픈 대 델로.
돌리님. 저희 파라로 나가서 봐도 됩니까? 제가 카메라 있는 사람.
어, 제, 저도 파라를 한번 봐서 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오, 오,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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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안 돼! 아와!
안 돼!
우와, 대박이다. 델로, 델로님 목소리 봐.
노돌리팀 승리.
역시.
자, 여러분, 두 번째 경기. 아, 우리 오프님이 아유, 대역전극을 이제 펼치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아, 우리 제일 잘했는데.
자, 갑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잘하죠.
두 번째 경기 갑니다.
켜돼지야.
하나, 둘, 셋, 출동이야.
자, 갑시다. 전략이야. 블루님,
출동이야.
예, 왜요?
저희 팀은 지금 전략을 세웠습니다.
델로, 아, 기부야.
오, 어떤 전략을.
야?
대포 먹고 갈래?
<laughs> 그거 하지 말라고요.
아니, 뭐든지 몰살과 학살이 최고입니다.
저희 전략은 티모 전략입니다. 티모 전략. 봅시다.
오, 기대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대포 먹고 갈래? 대포 먹고 갈래? 대포 먹고 갈래? 대포!
승이요.
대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씨.
대포!
어, 어, 궁 채우러 가자, 궁 채우러 가자.
어, 궁 채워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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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채워야 돼.
어.
아, 저거 갔어, 씨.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오픈.
어, 궁 채워야 돼, 궁 채워야 돼.
나이스, 복자!
안 돼, 오픈 잘렸어! 안 돼!
Nice, nice, nice. 공짜.
저 어디 있는 걸까? 어디 있는 거지, 이 친구들?
뿌뿌뿌.
이 친구들 어디 있는 거야? 오오오오 오오오 야야야야야야야!
어, 요요요요요요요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딨어?
와,
오오오오
또 요요요요요요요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야야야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딨어? 일로 와.
해.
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씨, 궁 채워야 되잖아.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나 귀찮은 것.
어, 제가 좀 죽어요. 오, 살았다.
으아, 버텨.
오케이, 그렇지, 내가 궁극기 니를 채우러 올 줄 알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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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궁이 끝났어.
뭐야, 이거!
어, 그렇지. 아, 아, 궁극기 끝났어.
으아!
아, 아, 궁극기가 끝나버렸어.
나이스.
일로 와, 일로 와, 노돌리, 일로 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노돌리, 일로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노돌리, 일로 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어, 어서, 어서, 어서.
저희 또 델로님만 남은 듯?
델로만 남았어?
어?
한 명 남았다, 델로야.
저기 위에 있네.
<laughs>
델로님
델로님 저기 위에 있는데.
야, 우리 세 명 남았어. 야, 우리 세 명 남았거든.
에.
하나 로드호그잖아요.
델로님 저기 위에 있거든요.
어, 어딨냐, 닉네.
누가 돌리님, 돌리님 더 위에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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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이 층 있어, 이 층 있어.
어디, 어디, 여기요, 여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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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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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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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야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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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데리러 가, 데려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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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프님 죽였는데.
아씨, 죽었.
나이스.
오.
밑에, 밑에, 밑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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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리 와, 이리 와,
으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형은 죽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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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좀 살아났어.
그렇지. 일로 할 수 있어. 뒤돌아. 그러는데?
오케이. 자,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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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할 수 있어. 전자의 포견이에 우리는 하자고.
오조 남조선 아사히그래 이거
한꺼번에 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오케이.
북한 우리 인민공화국 그
어, 나 튕겼어.
어?
대포병에게 이거 깝치면 안 되지 그래. 이거
안녕하십니까?
몇 대 몇이야?
아 잠깐만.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봤어, 봤어, 봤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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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으, 으, 으.
안녕 형. 어 잠깐만.
그렇지! 노돌리 팀 우승! 우후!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아, 오늘도 이 대 영으로 노돌리 팀이 승리하면서 게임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기분님, 기분님.
아, 조용히 하셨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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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벌써 난리 났는데?
뭐, 파, 야, 벌써 파티 일어났어.
아, 죽이지 말라니까. 기다려, 기다려.
가자.
어?
아, 기껏 몰래 궁 채웠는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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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laughs> 돼지 죽네.
갑니다.
아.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자, 우리 기분님.
오케이. 네.
대포 먹고 갈래? 대포 먹고 갈래?
아,
대포 먹고 아직! 아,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